이 영화가 시카고를 향해서요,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날아갑니다. 날아가는데 이게 도대체 북한에서 쏜 거야? 중국에서? 러시아에서? 알지 못해요. 미국은. 알지 못하는데 미국 대통령은 그 몇 분 안에 보복 결정을 내려야지 되는 겁니다. 그 보복은 마치 그 스테이크를 굽는 것처럼 rare, medium, 아니면 well done, 이 세 가지를 놓고 대통령이 결정을 내려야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rare이건 medium이건 well done이건 어떠한 결정을 내려도 미국 대통령은 보복을 할 수밖에 없는데 세계에는 그야말로 파멸이라는 그 단어에 맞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 걸 알면서도 미국 대통령이 결정을 내려야지 된다는 게 그 영화의 줄거리입니다. 그런데 이건 허구잖아요. 허구의 핵전쟁의 혼돈 속에서도 만약에 대통령이 합리적이고 참모진이 전문적인 그런 사람들이 함께하면 그나마 버틸만한데, 영화 속에서라도. 그런데 수천 개의 핵무기를 단독으로 발사할 그 파워를, 권한을 가진 충동적인 미국 대통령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핵무기에 대한 이해조차 잘 못하는 것 같이 보이고 그의 안보팀은